오픈한 지 이제 삼 년 됐고요. 어, 이천십칠 년, 십팔 년 미슐랭 원스타에 올랐고 지금보다 더 발전하고 있는 레스토랑입니다. 다들 그렇겠지만 정성스러운 요리를 하고 있고 꽤 안 버리는 요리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. 일해 온 곳에서 다 영감을 받고 배우기도 했지만 뭐 시장에 가서 좋은 야채를 보고 이 야채에 대해서 영감을 받기도 하고, 또 해외에 나가서 뭐 해외 레스토랑 가서 영감을 받기도 하고요. 아니면 뭐 우리나라의 많은 레스토랑 가서 또 영감을 받기도 합니다. 오픈하고 나서 어, 빠지지 않은 메뉴가 한 가지가 있어요. 뭐 생선 연잎찜인데 뭐 단순하게 연잎 안에다가 생선을 넣고 이렇게 찐 형태의 생선 요리지만 그 안에는 저희만의 이제 조선 간장, 그 다음에 뭐 각종 계절 야채들이 이렇게 잘 어우러지게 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서 만들어진 메뉴예요. 그래서 뭐 삼 년간 이렇게 빠지지 않고 계속 손님들한테 제공하고 있습니다. 어른들이 좋아하는 음식 같고요.
음.
그리고 또 대부분이 여성 고객들, 그리고 건강한 음식을 찾는 손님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. 뭐 외국에서 일을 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게 우리나라의 음식도 아닌데 내가 이 다른 나라의 음식을 심도 있게 파고들 수 있을까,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근데 Japanese French도 그렇잖아요. 좋은 이제 프렌치 테크닉에 일본의 많은 재료와 좋은 이제 스킬들을 녹여내서 어 뭐 많은 좋은 결과들이 있듯이 뭐 단순히 한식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보다는 한국의 많은 좋은 식재료와 뭐 이렇게 조리법을 같이 접목해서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이 돼서 하고 있습니다. 바 탈틴이라는 책인데 뭐 샌프란시스코의 탈틴 베이커리라는 빵집이 있고 거기서 나온 그 세컨 브랜드 같은 비스트로 레스토랑이에요. 근데 여기서는 이제 각종 식초, 그다음에 뭐 요거트, 뭐 파우더, 아무래도 이제 건강을 위해서 만드는 모든 식재료를 직접 다 만들고 있어요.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음식을. 그래서 그 직접 만든 식재료로 많은 요리를 하고 있죠. 책을 저도 우연찮게 소개를 받았는데 처음에 저희가 이제 가게를 오픈하면서 이렇게 발효나 이제 식초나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았던 와중에 그 밍글스에서 그 엘에이의 그 바로라는 레스토랑에서 일하고 있는 어강 셰프님을 만났어요. 제가 이제 레스토랑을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러면서 같이 이렇게 대화를 하던 와중에 그러면은 이 책을 한번 봐봐라 그래서 소개를 받았고 사서 본 순간 이게 저의 이제 어, 교과서가 된 거죠. 주옥하면 쉽게 생각하시는 게 식초를 직접 담가서 이제 손님들한테 직접 드리는 걸 많이 이제 생각하시는데 이 책을 보고 식초도 새로 담가보게 되었고 많은 양념들을 만들어 쓰고 있습니다. 물론 제일 많이 배운 거는 식초 발효법이고, 그렇지만 이 안에는 많은 그 fermentation skill이 다 들어있어요. 뭐 koji, koji 발효법이나 그 다음에 뭐 알코올 발효법이나 그 다음에 뭐 유산균 발효법 그런 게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이 책을 한권 보면 진짜 많은 아이디어가 샘솟는 것 같아요. 저희 스타일로 이렇게 바꾸기는 하지만 이, 이, 이 책을 만든 이 셰프가 그 아시아 문화를 되게 좋아해요.
음.
그래서 뭐 안에 보면 일식에 많은 일식 재료를 갖고 또 많이 적용을 했고, 그러면서 물론 저도 이 그대로 쓸 수는 없으니까 저 나름대로의 방법을 쓰긴 하는데 그래도 너무 이렇게 서양 제, 뭐 이렇게 되게 생뚱맞은 재료를 쓴 게 아니고 대부분이 좀 우리가 또 구할 수 있는 재료를 썼기 때문에 그렇게 이렇게 많이 배우는 데는 그렇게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. 물론 기본기를 가장 중요하고 중요시 여기고 뭐 주방에서 가장 기본으로 해야 될 거, 칼질, 위생은 기본으로 다 돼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그다음에 책을 봤을 때 꼭 뭐 이 책을 통해서 꼭 뭐 이런, 이런 거를 책을 보고 지식을 습득하는 데 끝나지 않고 꼭 내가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.
음.
그래서 이게 맞는지 아닌지, 단순히 유명한 레스토랑이 되는 게 목표는 아니죠. 다들 사람들 이름에 오르내리고 나중에 돼서도 정말 좋았던 레스토랑이다. 그리고 항상 갔을 때 정성스러운 음식을 먹을 수 있는, 먹을 수 있었다라는 그런 말을 듣고 싶어요. 어떻게 보면 삶의 전부가 아닐까. 왜냐하면 지금 저의 이, 이 생활 패턴을 보면 요리를 위해서 누구를 만나고 요리로 인해서 일을 하고 있고, 그다음에 항상 생각이 요리, 요리와 그에 관련된 모든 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모든 것 아닐까요. 네.